안녕하세요. 장발총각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연인으로부터 많은 관심을 필요로 하는 반면 또 어떤 사람들은 그냥 뭐 혼자 있을 때 더 행복해지는 그러한 이유, 그것은 우리가 형성하는 낭만적 그리고 사회적인 관계 그리고 부모와의 관계에 대한 내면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애착 이론에 따르면 어린 시절은 우리가 어른이 되어서 짝을 찾는 그 방법을 결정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한다고 하죠. 심리학자 존 볼비 그리고 메리 에인즈워스가 처음 개발한 애착 이론은 전후 영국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전쟁 중에 일부 어린이들은 부모와 떨어진 채 일단 시골로 피난하죠. 그래서 거기서 더 안전한 환경에서 일시적으로 다른 가족의 보살핌을 받게 됩니다. 이때 볼비와 에인즈워스는 그 일부 어린이 같은 경우에는 다른 어린이보다 이러한 분리, 부모와의 분리 여기에 더 잘 반응한다는 사실을 알아차리게 되죠. 반면에 어떤 아이들은 정말 매우 집착하고 부모와 분리되는 것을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하지만 또 어떤 아이들은 비록 슬프다 하더라도 당연히 슬프겠죠. 부모와 헤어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낙관적이었으며 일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모로부터의 어떤 분리를 전혀 개의치 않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였다고 하네요. 다시 말하면 부모와의 이별, 아이 뭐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이거를 아주 어린 나이에 깨닫게 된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서로가 실시한 연구를 바탕으로 볼비와 에인즈워스는 부모와의 관계가 성인이 되었을 때 형성하는 그 인간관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죠. 어떤 사람들은 매우 안정적인 애착 관계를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언제 어디서 상대방으로부터 애정 섞인 관심을 구해야 하는지, 그리고 언제 어디서 파트너에게 자기만의 공간을 주어야 하는지 그거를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애착 유형을 우리가 안정형 애착 유형이라고 부르죠. 안정형 애착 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경우 어린 시절 부모로부터 규칙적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명확한 선이 그어진 그러한 애정과 양육을 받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정말 다행스럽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에 속하죠. 여기에 더해서 두 가지 애착 유형이 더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불안형과 회피형이죠. 애착 불안이 있는 사람들의 경우 집착 행동을 보일 가능성이 조금 있을 수는 있습니다.
애착 이론에 따르면 이러한 아이들 같은 경우 일관성이 없는 양육을 부모로부터 받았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부모로부터 애정이 있다가 없다가 on and off 이런 식의 반복된 어린 시절을 보낸 것입니다. 따라서 불안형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언제 어디서 관심을 받을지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에 더 많은 애정을 요구할 가능성이 자연스럽게 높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오직 그 사람만 오매불망 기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피형 애착 관계를 형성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좀 안타깝지만 부모로부터 큰 관심을 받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결과 부모가 없을 때 스스로 즐겁게 알아서 자동적으로 놀았을 가능성이 높죠. 실제로 이 아이들이 부모와의 별거 상태에서 가장 잘 대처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부모와의 이별, 분리로부터 굉장히 익숙한 상태에 놓여져 있었다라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어린 시절 우리가 가진 부모와의 그 관계, 이게 남은 생애 동안 계속해서 우리의 인간관계 모델에 큰 영향을 줍니다. 당연히 이성관계에도 어쩔 수 없이 너무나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죠. 우리는 접촉과 같은 행동을 통해서 언어적 그리고 비언어적으로 애정과 관심을 전달합니다. 카미카엘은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긴밀한 신체 접촉에 대한 타고난 욕구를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이야기하네요. 부모가 아이를 번쩍 들어 올려가지고 달래주면 아기는 부모가 가까이에 있고 그리고 자신을 보호하고 있다는 사실에 굉장히 안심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비록 육안으로 볼 수 없다 하더라도 단지 만지는 것만으로도 감정을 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킨십은 우리가 느끼는 것을 공유하고 그리고 나의 감정 상태를 상대방에게 알려줄 수 있는 정말 강력한 방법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제가 늘 강조하죠. 남자와 여자 사이에는 성관계가 배제가 된 서로의 애정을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스킨십이 필요하다. 뿐만 아니라 카미카엘은 사람들이 파트너로부터 더 많은 신체 접촉을 받을 때 관계의 질이 더 높다고 말하는 경향이 있고요. 더 가깝게 느끼고 그리고 더 이해받고 배려받고 있다고 느끼며 무엇보다도 관계가 더 좋아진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누군가가 어떠한 심리적인 고통을 겪고 있을 때 연인이 행하는 신체 접촉, 이것은 생리학적 이점이 있음을 시사하는 증거들이 많이 있죠.
다행스럽게도 카미카엘의 주장에 따르면 이러한 이점이 우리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기도 하며 심지어 다른 사람보다 접촉이 덜 필요하다고 말할 수 있는 회피형 애착 관계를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회피형 애착 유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특정 상황에서만 접촉을 받는 것을 좋아한다고 하네요. 하지만 불안형 애착 관계를 형성한 두 남녀의 조합 혹은 회피형과 불안형 남녀의 조합은 그다지 좋지 않을 수 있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자신의 애착 스타일을 인식하고 그리고 자신의 성향을 이해하면 당연히 좋은 관계의 신호들을 인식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지금 만나고 있는 그 사람과 나는 정말 좋은 인연이 될 수가 있을까 없을까? 거기에 대한 해답은 결국 내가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